그렇지만 어쩌겠습니까?
그렇지만 어쩌겠습니까?
해내야죠. 이상 한 변호사 우영우를 통해 일약 스타덤에 오른 배우 박은빈은 사실 그 이전부터 그녀의 인성, 성실함 등의 칭찬이 매스컴에 심심치 않게 보도되는 배우이긴 했습니다.
해내야죠. 지금 한 변호사 우영우에서 가장 좋아하는 대사는
최근 그녀는 백상예술대회에서 연기대상을 받았는데 어떻게 보면 그녀가 가진 인생에 대한 진지함과 빌드업이 맺어낸 당연한 열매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
제 삶은 이상하고 못나지만 거칠고 아름답습니다. 라는 대사가 있는데요.
박은빈은 말합니다.
영어를 통해 이야기를 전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
자신이 힘든 순간들은 분명 알고 있을 거다. 그럴 때 신세 한탄하면 해결해주는 건 아무도 없더라. 결국 제가 해야 되는 일이라 했던 말이었는데 많은 분들이 동기부여를 얻고 계시다고 들어서 감사했다. 근데 사실 저그렇게 열심히 살고 있지 않은 부분도 있다. 저를 보고 열심히 살아주시는 건 감사하지만 때로는 자기 자신한테 허용할 부분은 허용해주고 또 해내야 할 때는 확실하게 어쩌겠나 해내야지 하는 마음으로 한 발 한 발 나서셨으면 좋겠다. 여러분들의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